가게에 가서 감을 단감이나 연시를 사 먹을 때 어떻게 하면 되나? 지금 요때는 가시면은 단감 가면 부드럽고 단 거를 원하시면은 요 태추 사시면 됩니다. 태추게 상당히 당도가 좋아요. 지금 이 당도는 이 송본보다 좀 나을 겁니다. 태추가 좋아요. 그리고 이 송본은 태추에 비해서 식감이 좋아요. 아삭아삭해요. 가게에 지금 가시면은 시장에 나가시면 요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. 태추나 송본이나. 근데 부드럽고 아주 다른 거를 찾으시면 요거 태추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식감 또 이렇게 젊은 분들은 또 아삭아삭한 거 좋아하잖아요. 아삭아삭한 거 좋아하면은 요 송본이 훨씬 나아요. 다음 주나 뭐 조금 있으면 이 부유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. 근데 그때쯤 되면은 부유하고 송본하고 사실 잘 소비자들은 잘 느끼지도 못하고 식감도 거의 그래요. 근데 약간 이제 부유가 그 사각사각한 맛이라든가 당도가 있으니까 그때 되면은 이제 부유 드시면 이제 되고.
단감 어떤 게 좋을까요?
손님들은 찾으실 때 막, 아, 노란 거 노란 거 막 이랬는데, 더 단 거를 고르려면은 이 노란 거보다 약간 요런 빛, 너무 노란 거보다 요렇게 가무스름하면서 요런 단감들이 상당히 그 당도가 더 좋습니다.
약간 녹색기 있는 걸 말해요.
예, 녹색이 있으면서도 약간 가무스름한 느낌이 나는 요런 것들이 당도가 훨씬 좋습니다. 노로스름하면서 파라면서 검은색 비슷하게 나는 거, 요게 이거보다 더 달다는 얘기예요. 요게. 그래서 그냥 노란 거보다 아주 파란 거보다 노로스름하고 파르스름하고 까무스름한 거 <laughs> 요게 더 찰지고 더 달아요.
이놈이 더 답이다 이 말이네요. 송본 중에서도 약간 녹색기가 남아있는 거,
약간 가무스름하면서
약간 검은기도 있고,
당도가 요거보단 요게 당도가 더
그러네요. 단감을 깎아서 속과 맛을 봤더니 먼저 태추를 깎았습니다.
약간 이렇게 가무스름한 느낌이 들지.
예,
요거는 이제 태추.
태추의 속사정을 <laughs> 들여다봤고요. 한번 맛을 봐보시죠. 한 조각만 주십시오. 저도 한번 맛보게요. 이번엔 송본입니다.
그러니까 깎는데 이게 칼이 안 들어가죠. 이건 아까 쑥쑥 들어갔잖아, 칼이.
아, 이게 훨씬 단단하구나.
안에가 좀 까맣죠?
예, 확실히 다르네요.
네, 달라요, 조금. 맛보세요. 훨씬 아삭해지죠?
아, 확실히 식감이 이게 좋네요.
이게 솔직히 나중에 부유 나오면 이 둘은 부유한테 안 돼. 부유는 식감도 아삭거리고 당도도 훨씬 더 높아요.
아, 두 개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구나.
네.
아, 지금 두 가지 중에서는 이게 더 나은데요.
이게 나보여?
맛이 딱 먹어보니까.
그러네. 보기하고는 전혀 다르네요.
근데 또 이거 좋아하는 사람 또 이것도 달다고 그러더라고요.
제 입맛에는 송본?
송본.
송본의 속맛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식감도 있고 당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번에 보니까.
근데 같이 먹어서 그렇지 따로 떨어져 맛을 보면은 이게 약간 당도가 높아요.
요즘 사람들이 이걸 더 좋아할 것 같아요.
그래서
식감을 많이 중시하니까 요즘. 예.
부유가 나오면, 그러니까 단감하면 내가 부유라고 얘기하는 게, 부유가 나오면 이런 식이거든요. 그건 또 더 달아요, 그거.
먹어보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겠네요.
예.
그런데 단감의 대세는?
지금 이제 태출이 송본인데 지금 초창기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만 있으면은 그 부유가 모든 단감의 대세를 장악한다고 하면 됩니다.
부유가 나오기 좀 직전인 모양이죠.
조금 직전이죠.
예,
그냥 우리가 단감을 먹는다 라고 하면은 그 한 80% 저는 부유라고 봐요. 저장 잘 하면은 내년 한 4, 5월까지 그 단감이라고 우리가 먹는 거 그거는 부유를 저장해서 먹습니다.
부유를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.
네.
박사장님의 일터 부경농산 주문 정보를 원하시면 더보기를 누르세요.